야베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다른 형제들보다 더 존경받았습니다. 야베스의 어머니는 고통 중에 아들을 낳았다는 뜻으로 그의 이름을 야베스라고 지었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나에게 땅을 더 많이 주십시오. 나와 함께 계셔 주시고 아무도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누구한테도 고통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야베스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야베스는 고통 중에 인내하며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자신을 도우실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야베스를 통해 힘든 환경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우신다는 사실을 전하셨습니다. 오늘부터 나도 야베스처럼 고난 가운데 돈, 친구, 텔레비전, 핸드폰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도하는 은현 가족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삶을 살며 내가 예수님을 의지하지 못한 순간들이 있다면 가족들과 이야기 나누고 회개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